40대가 넘어가면서 체력도 체력이지만 특히나 이 살이 한번 붙으면 잘 빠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관리를 아주 아주 열심히 하는 편인데 꾸준한 운동과 함께 영양제의 도움도 조금씩 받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꼭 제가 챙겨 먹는 영양제는 바로 유산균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공복에 이 미지근한 물 한 잔과 유산균을 꼭 챙겨 먹고 있어요. 그런데 요즘 유산균들이 정말 다양하게 잘 나오죠? 뭘 어떻게 골라야 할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좋은 아이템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푸드올로지의 콜레올로지 컷 다이어트 유산균입니다. 그냥 유산균이면 유산균이지 다이어트 유산균은 뭐야 싶으시죠? 시중에 이 유산균 제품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중에 다이어트 효과까지 있는 제품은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이건 체지방 감소 기능을 인정받은 특별한 프리미엄 유산균이에요. 기왕 유산균을 먹는 거 다이어트까지 함께 되면 좋잖아요. 저는 다이어트를 막 각 잡고 하지 않고 이런 제품들을 챙겨 먹고 있어요. 장 건강도 도와주고 다이어트까지 도와주니까 안 먹을 이유가 없어요. 다이어트 유산균이라는 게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이 유산균은 다이어트로 아주 유명한 푸드올로지와 한국야구르트가 18년 동안 함께 연구하고 공동으로 개발한 제품이라고 해요. 국내 최초로 이 다이어트와 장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품인 거죠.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대장 속에 그 약간 뚱보균을 잡는 유산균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우리 다이어트 하면 화장실을 좀 잘 못 갈 때가 많잖아요. 화장실 못 가면 배에 가스 차고 속도 더부룩하고 또 스케줄이 불규칙할 때는 식사를 잘 못 챙기게 되고 그러다 보면 더 더 화장실 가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이 다이어트 유산균을 먹고 나선 확실하게 달라졌어요. 그 전에는 화장실을 다녀와도 뭔가 조금 답답하고 아랫배도 묵직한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화장실을 정말로 잘 가요. 아랫배도 확실히 싹 정리된 느낌? 다이어트 보조제나 유산균 이렇게 각각 따로 챙길 필요 없이 이거 딱 하나만 챙겨 먹으면 되니까 너무너무 편해요. 그리고 유산균은 보장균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 푸드올로지의 다이어트 유산균은 보장균수가 무려 101억. 그럼 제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유산균은 건강하게 살아서 장까지 내려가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 유산균을 꼭 냉장 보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 케이스는 특허받은 유산균 전용 용기라서 냉장 보관을 하지 않아도 이 균수가 그대로 유지된다고 해요. 그냥 평소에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도 정말 편하고요. 게다가 이 캡슐은 장용성 캡슐이라서 위산에 파괴되지도 않고 장까지 살아서 안전하게 도착한다고 해요. 장에 잘 도착했으면 당연히 그만큼 효과가 크겠죠?
자, 이렇게 하루에 한 번 공복에 2캡슐씩 먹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제형도 크지 않아서 이 목 넘김이 불편함이 없어요. 그럼 제가 먹어볼게요. 저는 진짜 매일 꾸준히 먹어서 벌써 이거 보시면 한 통 다 비어가는 거 보이시죠? 사람이 이렇게 몸에 좋은 거는 먼저 알아서 챙겨 먹게 된다니까요. 특히 이 빨간색 캡슐은 절대 절대 안 까먹고 꼭 찾아 먹게 되더라고요. 하루에 딱 2캡슐로 이 장 건강도 챙기면서 다이어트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일석이조예요. 저는 이거를 주변에 이 아랫배 빼는 치트키라고 하거든요. 왜 미운살, 나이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 옆구리랑 아랫배가 싹 정리가 되니까 옷의 핏이 달라지더라고요. 이제 우리 나이는 너무 타이트하게 막 힘들게 관리하려고 하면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체력적으로. 그런데 저는 일상 속에서 이렇게 별 생각 없이 편안하게 건강도 챙기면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다이어트가 좋더라고요. 이게 바로 생활 다이어트예요. 저만의 관리 비법이랄까요? 여러분도 정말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장 건강을 위해서 먹는 유산균이 이 다이어트까지 함께 되면 너무 좋잖아요. 이 빨간 캡슐로 간편하게 다이어트와 장 건강을 한꺼번에 관리해 보세요. 네, 요즘은 유산균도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중에서도 제 마음에 쏙 들어와서 꾸준히 먹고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 제가 이 트렌드 쇼퍼의 MC로서 그 유산균을 소개해 드리려고 가져왔어요. 푸드올로지의 콜레올로지 컷 다이어트 유산균입니다.
아,
사실 푸드올로지가 다이어트로 진짜 유명한 곳이잖아요. 일단 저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고, 그런데 다이어트 유산균이 따로 있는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국내 최초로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은 유산균이라서 이게 장 건강은 물론이고 이렇게 배변 활동 그리고 유익균의 증식과 유해균의 억제 그리고 체지방 감소까지 해주는 올인원 제품입니다.
아, 저도 알죠. 다이어트로 엄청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게 장 건강도 관리하면서 다이어트까지 할 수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 그렇다면 저는 매일 먹죠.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이게 바로 그 프리미엄 유산균이라고 불리는데 실제로 제가 꾸준히 먹어보니까 이게 정말 확실하게 효과가 있어요. 이 전보다 화장실도 훨씬 잘 가고 이 아랫배에 있는 군살들이 확실하게 좀 예쁘게 좀 정리되는 느낌?
오. 오.
이게 체중부터 해서 뭐 BMI 그리고 체지방률, 허리둘레 감소까지 뭐 10가지 정도의 개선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더 믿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즘 또 세계적으로 다이어트 유산균이 주목받는 추세라던데 프리미엄 유산균이라고 하니까 더 관심이 가는데요.
그니까요. 그리고 보통은 유산균 따로 다이어트 보조제 따로 먹는데 이건 요 딱 하나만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진짜 간편하네요.
맞아요. 이렇게 이 통에서 이렇게 빨간 캡슐을 두 알씩 공복에 먹어주시면 되는데요.
어.
진짜 딱 하루에 3초 정도만으로도 이게 다이어트와 이 유산균 관리까지 한 번에 관리가 가능한 거죠.
와.
사이즈가 되게 콤팩트해가지고 뭔가 파우치나 이런 데 쏙쏙 들어가서 굳이 일일이 소분하지 않고도 갖고 다니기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작아요.
사이즈가 작은 게 엄청 마음에 드는데요?
맞아요.
너무 크면 약간 삼킬 때 걸리잖아요. 뭔지 알죠?
맞아.
캡슐 사이즈도 작네요.
그러니까.
와. 진짜 다이어트 할 때 화장실 잘 못 가는데 이거 하나면 화장실도 잘 가고 체지방도 빼고 안 먹을 이유가 없네요.
사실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유산균은 꼭 챙겨 먹는데 이건 유산균은 물론이고 다이어트까지 도와주니까 안 챙겨 먹으면 오히려 손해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여러분들 장 건강도 챙기고 다이어트도 하고 막 너무 힘드셨죠? 이제는 푸드올로지의 이 빨간 캡슐로 간편하게 그리고 다이어트도 하고 장 건강도 관리해보세요.